2001년 9월 은빛둥지는 안산 본오동 끝자락 자그마한 동네에서 20명의 노인들이 컴퓨터 공부를 하는 동아리로 시작되었다. 점차 교육에 대한 욕구가 커지면서 2002년 IT 노인중앙교육원을 설립하고 2003년엔 컴퓨터 40대를 설치한 대형 자체 교육장을 개설, 초급에서 고급, 실용에 이르는 5개의 과목을 연중 내내 운영하는 노인 IT 교육의 거점으로 발판을 마련했다. 교육과정의 심화에 맞춰 경기도 비영리 민간 단체로 등록하고 다양한 노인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시작했다. 2005년 노인 디지털 카메라반을 창설해 현장 실사 위주의 교육을 통해 각급 기관, 단체의 사진 기록자로 봉사하고 10명씩 조를 편성, 매년 500명의 영정 제작 봉사를 시작하였다. 더불어 노인들의 사진작품 전시회, 황혼의 길손을 개최, 자신들의 역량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장을 마련하였다. 2006년 은빛둥지는 정부기관으로부터 할머니도 할 수 있다 등의 프로젝트 공모를 통해 3개월간의 동영상 제작 교육을 받는 기회를 가졌고, 이를 통해 은빛 미디어라는 노인 동영상 제작 집단을 창립하였다. 그 첫 작품으로 안산의 잊혀진 독립운동가 염석주를 재조명하는 장편 다큐멘터리 제작에 도전하여 2008년 시사회를 갖고 지상파 케이블 채널을 통해 널리 방영되는 쾌거를 거두기도 했다. 오늘의 노인들은 가족 부양과 자손들의 교육을 위해 평생을 헌신해 조국이 10대 강국으로 부상하는 데 밑거름이 된 세대이다. 그러나 정작 자신의 미래와 안위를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세대이기도 하다. 이제는 자신을 재발견하여 여생을 새롭게 설계할 필요가 있다. 노인을 위한 국가의 지원책은 허술하고 우리 사회는 노인을 환대하지 않는 고로 스스로 자각하고 노력해야만 한다. 은빛둥지는 평생학습과 IT교육을 통해 노인 스스로 우리 사회의 불공정성을 인식하고 개선을 위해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노력해왔다.
스스로 교육장을 개설하고 10년을 하루같이 178명의 회원들의 자발적인 봉사를 통해 세계 유일의 노인 평생 학습기관으로 굳건히 일어섰다. 노인 스스로 자신의 이야기를 동영상으로 제작해 노인의 권익과 사회와의 소통을 위해 메시지를 전달하고 자신의 주요 표현 수단으로 만들어가고 있다. 젊은 세대에게 전하던 훈시는 이제 보기에 편하고 즐거운 영상 UCC로 이야기함으로써 소통의 장을 열어가고 있는 것이다. 은빛 미디어는 끊임없는 노력과 활동을 통해 세계 최고의 다큐멘터리 제작사로 자리매김하고자 하며 그 가시적인 성과로 이미 서울 노인영화제의 대상과 감독상을 휩쓴 바 있으며 상록수 영화제에서도 특별상과 감독상의 수상의 영예를 안은 바 있다. 2005년 시작된 디지털 카메라반은 올해 5년째를 맞이하고 있는데 스스로 촬영하고 포토샵 등의 도구를 이용 프로 사진작가 못지않은 실력을 뽐내는 장이며 이를 통해 노인들은 새로운 노인으로 재탄생되는 순간을 느끼고 있다. 평생 바빠 카메라를 만져본 적 없던 노인들에게 본 전시회에서 느끼는 감회는 감격 그 자체인 것이다. 뿐만 아니라 사진 기술을 익힌 노인들은 지금까지 총 1,700여 명의 노인들에게 영정사진을 제작해 봉사해왔다. 이러한 노인들의 표현 능력을 갖고 보다 넓은 세계와 소통할 수 있도록 웹 활용반을 개설해 운영하고 있다. 현재 은빛둥지의 강사님들은 모두 컴맹으로 시작해 IT 자격증을 획득하고 안산시가 위촉한 강사님들로 어렵게 배운 내용을 쉽게 풀어 가르치는 데 일가견이 있는 분들이다. 기존 경로당과 달리 은빛둥지는 카메라와 컴퓨터를 가지고 하루를 즐기는 컴퓨터 경로당이다. 노인들도 아침부터 가야 할 곳이 있으며 열정을 갖고 작품 활동을 하고 마감에 쫓기면서 자신의 성취를 이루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은빛둥지는 그간의 성과를 바탕으로 이제 전 세계로 나가고자 한다. 일본 노인 IT 단체들과 2005년부터 교류회의를 가지면서 우리의 프로그램이 얼마나 우수하고 월등한지에 대해 자부심을 갖게 되었다. 중국 산동성 노인대학과 한중 교류회의를 통해 경험을 나누기로 협약하였다. 미국, 유럽까지 나아갈 계획이며 은빛둥지의 성과 모델, 경험을 전 세계 노인들과 함께 나누고자 노력하고 있다. 우리 사회는 조만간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다. 노인 스스로 자신의 일을 해 생산력을 입증해야 할 시대가 된 것이다.
컴퓨터와 영상 등 IT 기술을 배우는 노인 동호회입니다.
은빛둥지는 IT를 통해 이를 실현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연평균 연령은
노인에게 주어진 풍부한 여가 시간과 평생을 통해 얻은 차별화된 경험을 IT와 접목해 우리 사회의 생산적인 재진입을 이룰 것이며 전 세계 노인들의 자존감 회복을 위해 노력할 것이다.
은빛둥지 여러분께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빛둥지는 더욱 알찬 교육을 통해 오늘도 쉬지 않고 노력할 것이며 영원히 그 소임을 해나갈 것이다.
나이야! 나이야!